일. 김건희특검, 집사게이트 관련자 소환. 김건희 여사의 집사게이트 수사의 속도가 붙습니다. 신한은행 등 투자사들이 이 차 소환되고 삼부토건 부회장에 대한 체포영장도 발부됐습니다. 이. 이티에프 시장, 신상품 경쟁 치열, 미국 십 년 국채, 티디에프 이천육십, 머니마켓, 메디컬 에이아이, 로보택시 등 다양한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새롭게 상장됐습니다. 운용사들의 시장 선점 경쟁이 뜨겁습니다. 삼. 엘엑스공사 인도네시아의 씨엠디 디지털 트윈 수출. 엘엑스공사가 인도네시아의 사십육억 원 규모의 씨엠디 디지털 트윈 기반 스마트시티 플랫폼을 수출합니다. 동남아 시장 공략의 신호탄이 올랐습니다. 사. 중앙첨단소재, 리튬주 열풍의 삼 일 연속 급등. 전기차 핵심 원료 리튬염 관련 기대감의 중앙첨단소재 주가가 삼 거래일째 급등 중입니다. 장중 십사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오. 위례 신도시의 고급 시니어 레지던스 입주 시작. 서울 위례 시니어 맞춤 주거단지 위례 심포니아가 문을 열었습니다. 의료, 교통, 자연 환경까지 갖춘 프리미엄 시니어 라이프의 시작입니다. 육. 케어랩스 요양보호사 플랫폼 요보사랑 인수. 헬스케어 플랫폼 기업 케어랩스가 요양보호사 매칭 서비스 요보사랑을 인수하며 고령사회 인력 문제 해소에 나섭니다. 의료 채용 서비스가 한층 강화됩니다. 칠. 코스피 연고점 찍고 급락, 외국인 기관 매도세. 코스피가 장중 연고점을 경신한 뒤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로 삼천백육십 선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개인만이 매수에 나섰습니다. 팔. 에이치디씨 현산, 송파 재건축의 세계적 구조 설계 도입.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송파 한양 이 차 재건축의 글로벌 설계사 엘이알에이와 협력합니다. 내진 성능과 구조 안전성을 강화한 프리미엄 주거단지가 예고됐습니다.